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글로벌 증시의 방향과 주요 이슈를 점검해보고 유월의 투자 전략까지 알아보는 시간입니다. 오늘도 자세한 설명해 주실 분 제 옆에 모셨습니다. 어서 오세요.
네, 안녕하세요. 국민은행 더블유엠 투자전략부 최철호 차장입니다.
차장님, 어느덧 유월이에요.
네.
지난달 전략을 찍은 게 엊그제 같은데 벌써 한 달이 지났습니다. 오월에는 많이 회자되는 증시 격언에 대해서도 말씀을 해주셨잖아요. 그래서인지 오월 증시 흐름이 그렇게 안정적이지는 못했던 것 같네요.
네, 어, 오월에 팔고 떠나라는 어, 격언 때문만은 아니겠지만 아쉽게도 지난달 글로벌 증시는 대체적으로 불안한 모습이 이어졌습니다.
네.
어, 글로벌 증시가 약세 흐름을 이어간 배경으로는 통화 긴축에 대한 경계 심리가 지속되는 가운데 미국 소매업체의 실적이 예상치를 하회하면서 경기에 대한 불안 심리가 높아졌기 때문인데요. 타겟, 월마트 등 미국 소매업체의 실적이 비용 증가, 공급 차질, 판매 둔화 등으로 예상에 부합하지 못한 것으로 발표되었습니다. 어, 이는 인플레이션의 장기화가 기업 실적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치고 있음이 확인되면서 경기 침체 리스크가 높아졌고 위험 자산에 대한 회피 심리가 확산되는 모습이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경기에 대한 불안 심리가 증시의 약세로까지 이어졌던 지난달 오월의 증시 흐름에 대해서 먼저 정리를 해주셨습니다. 예, 조금 전에 인플레이션 장기화 여파가 기업들의 실적에까지 영향을 주고 있다라고 하셨는데 그럼 우리가 물가 지표를 좀 눈여겨봐야겠죠. 오월에는 물가 지표 같은 경우에는 동향이 어떻게 발표가 되었을까요?
네, 어, 미국의 물가 수준을 파악하는 데 주로 활용하는 지표가 씨피아이, 소비자 물가지수와 피씨이, 개인 소비지출 지수 두 가지가 있는데요.
네.
두 지표의 발표 이후 인플레이션 우려가 완전히 사라지지는 않았지만 피크 아웃 가능성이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오월 십이일 발표되었던 미국 사월 씨피아이는 팔 퍼센트대로 여전히 높은 수준을 이어갔지만 이십칠일 발표되었던 미국 사월 피씨이는 전월보다 소폭 둔화된 육 점 삼 퍼센트를 기록하면서 인플레이션 피크 아웃 가능성을 주목하기 시작했습니다.
음, 네.
미 연준은 통화정책 수립에 있어서 물가 수준을 파악하는데 개인 소비 지출 피씨이 지표를 더 선호하고 있는데요. 그 이유는 소비자 물가지수는 상품과 서비스의 대체를 감안하지 않고 각 항목별 가격의 변화가 지수에 반영되는 데 반해 개인 소비 지출은 대체 물가를 허용하는 등 실질적인 물가 척도를 보여준다는 점 때문입니다. 따라서 씨피아이와 더불어 피씨이의 변화에도 함께 주목할 필요가 있겠습니다.
네, 씨피아이 그리고 피씨이 지수의 결과를 통해서 인플레이션의 피크 아웃 가능성을 확인해 보았습니다. 그럼 이제 앞서 언급해 주신 경기 침체 리스크에 대해서도 한 번 더 좀 짚어볼게요. 추가적으로 좀 설명을 해주시죠.
네, 어, 최근 경기 침체 리스크가 부각된 배경은 어, 인플레이션의 장기화가 기업 실적 부진으로 나타난 것과 유월부터 시행되는 미 연준의 양적 긴축에 대한 우려를 꼽을 수 있습니다.
네. 음.
어, 앞서 월마트 등 일부 유통업체의 실적 부진 원인에 대해 말씀드렸는데요. 인플레이션이 소비에도 부정적 영향을 주고 있다는 점이 제조기업의 실적 부진으로도 연결될 수 있습니다.
음.
또한 이러한 우려로 기업의 실적 가이던스 부진이 나타나고 있는데요. 문제는 실적 가이던스의 하향 조정이 아직 모두 반영되지 않았다는 점에서 불안 심리가 증가하고 있습니다.
네.
유동성 위축은 유월부터 본격적으로 시작되는 상황인데요. 미 연준을 비롯한 주요국 중앙은행의 보유자산 축소는 금융 환경을 더욱 긴축시킬 수 있다는 우려로 경기에 대한 불안 심리가 높아졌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전반적인 실적 부진 그리고 유동성 위축 우려에 대한 내용들 살펴보았습니다. 그럼 이러한 점들이 전반적인 투자 의견에는 어떤 영향을 주었을지 유월 케이비 하우스뷰에 대해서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유월의 케이비 하우스뷰에는 어떤 변화가 있었을까요?
네, 어, 우선 큰 기조적인 변화는 없는 가운데 선진 채권에 대한 장기 투자 매력도가 오 점 만점을 기준으로 이 점에서 삼 점으로 한 단계 상향되었습니다.
네.
최근 인플레이션의 정점 통과 가능성에 따라 하반기 이후 미 연준의 통화 긴축 속도가 완화될 수 있다는 기대가 높아졌기 때문인데요. 공격적 긴축 우려가 고조되었던 시기에 삼 퍼센트를 상회했던 미국채 십 년물 금리도 최근 이 퍼센트 후반대로 낮아지는 등 추가 상승세가 제한되면서 채권의 투자 비중을 점진적으로 확대할 시점이 다가오고 있다라는 의견이 조금씩 증가하고 있습니다.
음. 네.
어, 물론 유월과 칠월 에프오엠씨에서도 빅스텝 인상이 예상되는 등 통화 정책에 대한 불확실성이 여전하다는 점에서 금리의 변동성이 이어질 수 있지만 글로벌 주요국의 경기 둔화 가능성이 높아지면서 안전자산에 대한 수요가 확대될 수 있다는 점은 채권 투자에 대한 관심을 더욱 높아지게 만드는 요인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유월 케이비 하우스뷰의 주요 변화는 선진국 채권에 대한 장기 투자 매력도가 한 단계 상향 조정되었다는 점입니다. 다음으로는 시장의 변동성에 대응할 수 있는 투자 전략에 대해서 설명을 좀 부탁드릴게요. 이번 달에는 어떤 투자 전략이 좀 현명할까요?
<laughs> 지난달에 제가 위험 관리에 중점을 둔 투자 전략 수립의 필요성을 말씀을 드렸었는데요.
예.
어, 투자 포트폴리오를 구축함에 있어서 가장 먼저 편입을 고려해야 할 자산으로는 대체 자산군을 꼽을 수 있겠습니다.
대체 자산군.
네, 원자재, 리츠 등을 포함하는 대체는 인플레이션 국면에서 양호한 수익률을 기록하는 자산군으로 당분간 고물가 환경이 지속될 것이라는 점에서 강세 흐름이 이어질 수 있다고 판단됩니다.
네.
어, 또한 앞서 설명드렸던 채권에 대해서도 조금씩 관심을 가져보는 것이 필요한 것 같습니다.
네.
고객님의 포트폴리오에 채권의 투자 비중이 낮거나 또는 주식 등 위험자산의 비중이 높은 고객께서는 안전자산인 채권 투자를 통해 포트폴리오의 위험을 낮출 필요가 있는데요. 어, 물론 채권이 미 연준의 공격적 긴축 우려로 연초 이후 수익률이 마이너스를 기록하고 있지만 향후 인플레이션의 정점 통과 가능성에 따른 금리의 추가 상승 가능성이 제한적이라는 점에서 채권 투자를 고려할 필요가 있겠습니다. 또한 미 연준의 양적 긴축 및 인플레이션 관련 불안이 완전히 해소되지 않았다는 점에서 분할 매수 관점의 접근이 더욱 유효하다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네.
어, 마지막으로 주식은 기업 실적의 하향 조정이 아직 마무리되지 않았다는 점에서 추세적 반등이 나타나기는 조금 어려운 환경으로 판단되고 있는데요. 장기적 관점에서는 valuation 매력 개선에 따른 우량주 중심의 분할 매수 전략은 유효하지만 단기적으로는 당분간 관망하는 것을 권유드립니다.
네, 알겠습니다. 금융시장의 변동성에 대응하는 포트폴리오 투자 전략과 대체, 채권, 주식 등 각 자산군에 대한 자세한 세부 투자 전략까지 확인해 보았습니다. 그럼 이제 마지막으로 유월에 주목해야 할 이벤트들 어떤 것들 기다리고 있을지도 짚어주시면 좋을 것 같네요.
네, 어, 먼저 유월 십사일과 십오일에 에프오엠씨가 예정되어 있습니다. 어, 에프오엠씨는 매번 중요한 이벤트로 자주 소개드리는 일정이긴 한데요. 일 년에 여덟 번 개최되는 에프오엠씨에서 특히 더 중요한 달이 있습니다. 어, 바로 점도표와 경제 전망이 공개되는 삼월, 유월, 구월, 십이월 에프오엠씨입니다.
네.
어, 이번 유월 에프오엠씨에서도 빅 스텝 오십 비피 인상이 이뤄질 것이라는 점은 이미 시장에서 어느 정도 예상하고 있는 바인데요. 어, 점도표를 통해서 미 연준의 향후 긴축 강도와 금리 인상 경로가 시장에서 예상하는 수준인지 여부를 확인할 수 있겠습니다.
네.
어, 그리고 에프오엠씨 앞서 유월 구일에는 이씨비 통화정책회의도 예정되어 있는데요. 어, 삼 분기부터 유럽중앙은행도 금리 인상을 통한 통화정책 정상화 가능성이 높다는 점에서 라가르드 총재의 통화정책 관련 발언에 주목할 필요가 있겠습니다.
네, 이번 유월의 빅 이벤트 에프오엠씨를 주목해야 할 이유까지 자세히 확인해 보았습니다. 여러분들 전략 세우시는데 많은 도움 되시기 바라겠고요. 오늘 준비한 유월의 투자 전략은 여기까지입니다. 저희는 다음 달에 다시 또 인사드릴게요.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